하나, 둘, 셋.
Showtime 뉴스타임. 안녕하세요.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.
와우! 네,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깜짝 우리 러브 여러분들을 깜짝 놀래켜드리고 싶어서
네.
네.
스팟 V LIVE로 5명이서 찾아왔습니다.
맞아요.
반갑습니다.
와. 와. 예.
우리 그럼 이제 근황 좀 해볼까?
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밀라노황?
아, 밀라노 간 김에도 이제 유럽 여행 했잖아요.
밀라노 황!
어땠어요?
일단은 밀라노 언제 가보겠습니까?
그렇죠.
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또 좋은 곳에서 초대를 받아가지고 갔다 왔는데 엄청 놀랬던 점이 있어요.
너도 존댓말인데? <laughs> 이거 존댓말인데?
놀랬던 적이 있었다.
가장 놀랬던 게 그 쇼 당일날 그래도 이제 그런 브랜드에서 이런 K-팝 아티스트를 불러주는 이유가 그런 K-팝의 그 위상을 많은 분들에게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그런 또 K-팝만의 팬 문화가 있잖아요.
네.
팬분들이 응원해주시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뭔가 널리 알리고자 많이 불러주시는 것 같은데 이번에 갔을 때 유럽은 아직까지 많이 가보지 못했고 유럽에도 나를 응원해주는 팬들이 있을까 하고 고민을 좀 했었어요. 그분들에게 그래도 K-팝은 이렇게 멋있는 곳이다 보여줄 수 있을지 했는데 갔는데 그 유럽 밀라노에 온 걸 환영한다고 팬분들이 이렇게 플래카드를 들고 있으셔가지고
네. 와.
대박.
감동이다 진짜.
감동이지.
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엄청 한 60명 정도의 셀럽분들이 오셔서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몽클레르 쇼는 일반적이지 않고 8개의 전시관이 있어서 그 전시관을 돌면서 8명의 디자이너가 있었어요.
네.
있어가지고 돌면서 보는데 마지막 원래 보통 처음에 그 뭐야 기자분들 앞에 계시고 그 뭐라고 하지?
기자?
포토월.
포토월을 처음에 하는데 난 마지막에 했단 말이야. 이렇게 다 보고 나서
마지막? 와.
마지막으로 갔는데 딱 가니까 팬분들이 함성 소리를 또 질러주셔가지고 갑자기 거기 있던 기자분들, 해외 매체분들이 다 오 뭐야 이 사람 누구야 하면서 나한테 이제 관심이 집중이 되는 거지.
멋있다.
뭔가 너무 감사했고 팬들한테 고마웠고 또 밀라노 간 김에 이번에 그 피렌체라는 곳도 가보게 되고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그리고 또 촬영 덕분에 헝가리 부다페스트도 갔다 왔는데 너무 이쁜 도시여서 이 배경, 도시 덕분에 잘 나온 것 같아요.
아,
그 영상이.
아, 잘 나왔어?
맞아요. 또 7시에 떴잖아요.
네.
그 영상.
아, 오늘
아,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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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,
네.
7시에도
그지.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포토필름이라고 하나 그런 거를? 이번 엘르에서 나올 잡지 약간 미리 보기 느낌으로 영상 나왔는데 그것도 이쁘게 나온 것 같고.
맞아, 맞아.
제가 틈틈이 SNS를 통해서 제가 근황을 알려드렸거든요. 열심히 했어요.
맞아요.
열심히 해가지고 아마 그런 걸 팬분들도 보면서 함께 여행하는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좋은 거를 함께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좋은 마음을 느끼셨으면 저는 다행이다 생각합니다.
네. 네.
네.
내 감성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사진을 봤는데, 사진도 진짜 너무 잘 찍고, 그리고 그, 진짜 그 현지의 그 느낌을 뭔가 받을 수
어, 진짜.
아, 그래?
있었다고 해야 되나?
근데 내가 이제 SNS에 그런 사진을 올리면서 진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. 사진 어떻게 찍냐고.
아, 그리고 어플은
그게 무슨 소리야?
그러니까 너무 잘 찍으니까 잘
뭐냐, 뭐,
아, 아, 자기 자랑?
찍는 것 같은데 조금 있어.
어.
<laughs> 잘 찍는데 혹시 노하우가 있나 하는데 나 진짜 나는 솔직히 말하면 한 방에 찍고 그걸 그냥
아,
아, 타고났다.
픽스해. 나 여러 번 안 찍어.
그냥 딱 들어왔을 때 그냥 이렇게 딱 찍고,
타고났다.
뭐 그 각도랑 그런 게 예쁘겠다 해서 찍으면 잘 나오더라고요.
들어왔을 때, 아, 아,
저도 딱 팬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.
네.
사진 어떻게 찍는 거냐고.
셀카.
도대체 어떻게 찍는 거냐고.
그래서
<laughs>
물어보세요.
네.
사진 어떻게 찍는 거냐고.
셀카.
도대체 어떻게 찍는 거냐고.
그래서
<laughs>
저는 얘기를 드리죠. 옷만 바뀌어 나는. 옷하고 헤어스타일만 바뀌어.
각도가 안 바뀌어?
딱 나의 그 저희 그 정수리들이 귀엽다고 해주시는
맞아.
아, 자, 우리 이렇게 볼까요? 댓글을?
감사합니다.
이렇게.
아, 정수리 안 보이게 하려고.
네.
감사합니다. 진짜 최강이었어요, 저한테.
아, 진짜?
죄송합니다.
매워, 매워, 매워?
아, 매웠어.
왜요?
괜찮아요.
생각만으로 매웠어. 아.
<laughs>
어휴.
네.
진짜?
죄송합니다.